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래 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며 마주하는 문제, 바로 노화입니다. 혹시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렇다면 노화를 실제로 치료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점은 노화는 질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생활 습관이 노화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 문제를 해결할 열쇠는 이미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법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절식과 운동, 이 두 가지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책에서 제시하는 방법들을 실천해 본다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장수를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노화는 병이 아니며 노화 여부는 매일의 생활 환경에 달려있고 이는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조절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노화 조절의 진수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책인데 이는 노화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유병팔 교수의 백이십오 세 건강장수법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사십여 년 동안 연구하고 실천하면서 알게 된 노화 현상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을 담고 있습니다. 생활환경, 내장지방과 염증, 호르몬 요법, 그리고 노인 문제까지 폭넓게 다룹니다. 특히 저자는 절식을 최고의 노화 예방 수단으로 꼽으며 자신도 하루 한 끼 식사와 매일 한 시간 이상 꾸준히 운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래 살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능이지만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백이십오 세 건강장수법의 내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노화가 개인마다 다르게 시작되며 심지어 신체의 각 조직과 기관마다 노화의 시작 시점이 다르다는 연구 결과도 소개합니다. 노화는 유전적인 요인보다 생활 환경 등 후천적인 요인이 칠십 퍼센트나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강조하는 또 하나의 핵심은 절식과 운동입니다. 절식은 칼로리 제한을 통해 신체의 신진대사를 조절하고 노화와 관련된 거의 모든 신체 기능 손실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 또한 신체와 뇌의 기능을 보호하는 강력한 효과가 있으며 이를 통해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운동과 절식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노화를 방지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임을 책은 계속 강조합니다. 노화의 개인차는 신체 내 조직이나 기관마다 다르게 시작되는데 영국의 데일리 메일에서는 뇌가 이십 세부터, 대장 및 소장은 오십오 세, 유방은 삼십오 세, 방광은 육십오 세, 폐는 이십 세, 목소리는 육십오 세, 눈은 사십 세부터 노화가 시작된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각 조직마다 기간별로 노화 시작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효율적인 노화 방지를 위해서는 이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늙는 걸까요? 아니면 병으로 늙는 걸까요? 이 질문을 더 깊이 이해하려면 노화와 질병 발생의 상관관계를 알아야 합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노화는 병 때문에 일어난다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노화는 질병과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진행됩니다. 사망 원인을 보면 약 이십오 세의 사망자는 특정 병 없이 노화로 사망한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노화는 유전적인 요인보다 후천적인 생활환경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스웨덴에서 오만 명의 일란성 쌍둥이를 연구한 결과 노화 과정에서 유전적 요소는 삼십 퍼센트밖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생활환경에 의해 좌우된다는 사실이 통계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노화 방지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노화를 늦추고 수면 연장에도 기여합니다. 운동이 활성산소의 영향을 억제하고 새로운 혈관 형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염증을 줄이고 신체 기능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운동과 절식을 함께 병행할 경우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됩니다. 예를 들어 절식한 쥐는 매일 사 킬로미터를 꾸준히 달리며 절식과 운동을 병행한 쥐의 수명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쥐보다 십 퍼센트 더 연장되었습니다. 이처럼 절식과 운동은 서로 시너지를 발휘하며 건강하고 오래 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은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 중 하나입니다. 멜라토닌은 송과체에서 분비되며 항산화 효과를 통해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탈리아의 피에르 파올리 교수는 송과체가 노화를 지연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젊은 쥐의 송과체를 늙은 쥐에게 이식했을 때 늙은 쥐가 회춘하는 현상이 관찰되었으며 그 반대의 경우에는 노화가 촉진되었습니다. 멜라토닌은 또한 면역 기능을 활성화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내장에 분비된 멜라토닌은 소화 과정과 미세혈관 순환을 돕고 내장 조직과 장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멜라토닌의 기능은 회춘과 관련된 역할도 수행하며 흉선 기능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여러 동물 실험에서 입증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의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절식과 운동이 건강한 장수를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과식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노화를 늦추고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내용뿐만 아니라 많은 내용들이 이 책에 담겨져 있는데요. 책이 궁금하시면 직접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유병팔 교수님의 백이십오 세 건강장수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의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